자, 오늘은 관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으로 잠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뼈가 있고요. 뼈 위에 연골이 이렇게, 어, 감싸주고 있죠. 어, 그리고 간격이, 건강한 관절의 기준이 간격이 멀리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유지가 돼 있고, 그리고 이 관절 사이를 어, 연결해주는 윤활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윤활액은 어떤 거냐면요. 자전거를 탈 때 소리 나지 않고 잘 굴러갈 수 있게 부드럽게 해주는, 어, 그 기름칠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관-, 연골과 연골이 부딪히지 않고 그리고 잘 부드럽게 구부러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윤활액입니다. 윤활액이 풍부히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연골이 두툼이 뼈를 감싸주고 있고 간격이 어느 정도 있을 때 건강한 관절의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게 나이가 들고 나거나, 어, 관절을 오래 쓸 때에는 어, 어떻게 변하냐면요. 자, 이렇게 뼈가 있고요. 연골이 닳아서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뼈와 뼈끼리 부딪히고 연골이 많이 닳아있죠. 그리고 윤활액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러니까 윤활액이 없으니까 소리가 나고요. 관절이 구부러질 때마다 삐걱삐걱 소리가 나시는 분들, 자, 윤활액 부족이고요. 그리고 연골이 닳아서 없기 때문에 뼈와 뼈끼리 이렇게 부딪히게 되죠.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통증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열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관절이 불편하다, 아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럴 경우 우리가 고려하는 것들이 대부분 수술을 많이 고려하죠. 자, 수술 같은 경우 보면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면 뼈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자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돼서 여기 인공관절을 씌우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첫 번째, 어, 체력이 좀 받쳐줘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뼈를 깎았을 때 출혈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이런 체력들도 좀 견뎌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재정적으로도 괜찮으셔야 됩니다. 이게 한쪽 관절 수술할 때 거의 한 육백만 원 정도, 가격은 좀 차이가 있지만 평균 요 정도가 드러나는데요. 두 쪽 하게 되면은 또 천만 원 단위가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줄기세포, 어, 관절 수술도 있는데요. 그건 훨씬 더 가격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회복력도 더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체력이 훨씬 더 받쳐줘야 되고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음, 이게 반영구이기 때문에 반영구적인 수술이라서 이게 또 닳아버리거나 했을 때는요. 칠십 세에 수술을 했는데 팔십 세에 다시 수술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때 체력과 이때 체력이 조금 더 나아져야 되는데 그럴 확률이 별로 없죠. 그래서 체력과 돈과 그 다음에 회복력, 반, 반영구적인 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수술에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건강할 때 관절을 조금 더 우리가, 어, 건강하게 예방을 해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나빠지지 않도록. 자, 여기에 있는 연골은요, 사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글루코사민이라는 어, 원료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거는 연골을 구성하는 전구체라고 합니다. 이게 풍부히 많으면요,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거나 필요할 때 만들면 돼요. 근데 이 글루코사민은 어디서 만드냐면요, 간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간은 생명 유지에 먼저 신경을 쓰는 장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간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리고 생명 유지를 할 때 많이 소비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우리 술과 담배, 현대인들 굉장히 많이 하죠. 여기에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쓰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약물이나 인스턴트를 너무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간이 손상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현대인들 스트레스는 빼놓을 수 없죠. 자, 그리고, 어, 네 번째는 뭐 피로도 같은 거. 자, 이런 것 때문에 간이요, 이런 것들은 누적이 되면은 생명이 유지가 되는데 치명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간이 이런 불들 다 끄고 나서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만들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연골을 만들 시간들이 없, 없어지는 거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간도 노화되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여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글루코사민이라는 영양을 저희가 인위적으로 넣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건강보조식품으로, 어, 글루코사민을 먹게 되는 건데요. 옛날에는 글루코사민 하나만 먹었지만 요즘에는요, 이 통증을 없애주기 위해서 글루코사민 플러스 엠에스엠이라는 거를 같이 있는 식이유황을 먹게 됩니다. 자, 이 식이유황은요, 음, 옛날에 우리 그 병원, 병원에 교통사고나 통증으로 입원하신 분들에게 선물해주는 가장 좋은 베스트 선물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식이유황은 통증이나 염증을 없애주는 역할들의 아주 탁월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글루코사민, 엠에스엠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를 섭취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어, 그리고 이 윤활액이 많으면 좋겠죠. 이 윤활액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비타민씨, 어, 항산화 유-, 어, 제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비타민씨가 풍부해야 여기에, 어, 나쁜 노화를 촉진하는 물질들이 들어오더라도 항산화 역할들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씨 충분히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지금 글루코사민, 비-, 엠에스엠, 비타민씨가요, 조인트 가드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인트 가드를 드시면은 여러분들 글루코사민뿐만 아니라 엠에스엠, 비타민씨를 다 같이 먹을 수 있는데요. 글루코사민은 다 같은 글루코사민이 아닙니다. 어, 글루코사민을 만들 때는 게에서 많이 추출하게 되는데요.
게에서 오천분의 일 정도 쪼개져야, 그 정도의 분자가 쪼개져야 글루코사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보통 우리가 오천분의 일을 쪼개냐 안 쪼개냐 이걸 알 수는 없지만 웬만한 공정으로는 이걸 그렇게까지 쪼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글루코사민이라 하더라도 그냥 추출된 글루코사민이 아니라 얼마나 정교한 기술로 쪼개진 글루코사민, 순수 글루코사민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느냐 이고요. 그리고 글루코사민을 추출할 때, 게에서 추출할 때 황산과 염산을 쓰게 되는데요. 왜 우리 간장 만들 때도 이런 부분들을 넣어서 대두에서 이제 간장 성분을 추출하게 되죠. 근데 황산을 쓰는, 어, 염산을 쓰는 것보다 황산을 쓰는 게 훨씬 더 고품질의 글루코사민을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인트 가드가 만들어지고 베스트 상품으로 뽑힐 수 있는 거는요, 글루코사민이 황산으로 만든 글루코사민이고 오천분의 일로 쪼개져 있고, 그리고 통증 완화 엠에스엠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먹는 즉시, 어, 좀 이렇게 통증 완화를 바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씨가 들어가서 윤활액 부분도 같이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중으로 보호해주는 이 조인트 가드를 드시고, 어, 여러분들 관절 건강에 힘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한 관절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